우크라이나 전쟁 초기인 2022년 스마트폰 신호를 추적한 우크라이나군의 로켓 공격에 러시아 군인 90여 명이 한꺼번에 사망했습니다. 워싱턴 포스트는 이 사례를 소개하며 스마트폰을 참호에서 새어나간 담뱃불에 비유했습니다. 이처럼 스마트폰의 신호가 보안의 위험 요소로 떠오르자 우리 군 당국도 보안 강화에 나섰습니다. 현재 군 시설에 스마트폰을 들고 출입하려면 보안 앱을 설치하고 일부 기능을 차단해야 합니다. 1차는 카메라를, 2차는 와이파이, 녹음, 테더링, USB 연결 차단입니다. 아이폰 등 보안 앱 실행이 제대로 되지 않는 일부 기기는 카메라 렌즈에 스티커를 붙이는 방식으로 1차 차단만 가능합니다. 육해공 3군 통합본부가 있는 계룡대는 지금까지 1차 차단만 요구했지만 앞으로 2차 차단 기능을 실행해야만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. 아이폰 반입이 사실상 차단되는 셈입니다. 보안 강화 차원이라지만 행정 업무 부서까지 스마트폰을 지나치게 제한하는 건 비효율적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. 다만 군사보호구역이 아닌 병사들의 생활관 건물에서는 지금처럼 1차 차단만 하기 때문에 아이폰 사용이 가능합니다. 각 군은 계도 기간을 거쳐 6월부터 보안 강화 방침을 본격 시행한다는 계획입니다.